법률 행위를 어떻게 나눌 거냐? 뭐 종류 또는 분류, 법률행위를 나눠보자 이 말이죠. 자, 첫 번째, 요 법률행위 중에 의사표시의 개수와 그 의사표시 방향을 가지고 분류해보면, 이걸 가지고 기준을 분류해보면, 이 의사표시 개수가 하나로 이루어져 있으면 의사표시 개수가 한 개에 의하여 만들어 놓은 법률행위는 요 행위 이름을 뭐라 그러냐? 요걸 우리는 단독행위라 그래요. 법률행위가 의사표시 한 개로 이루어졌다. 단독행위라 그래요. 단독행위. 그러면 의사표시 두 개 이상으로 되어 있으면 어떻게 되냐? 의사표시 두 개 이상으로 되어 있으면 여기에는 계약이라는 형태가 있고, 계약행위, 뭐 쌍방행위라 하고 돼요. 쌍방행위. 그 다음에 합동행위라는 것도 있어요. 이 두 가지 형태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두 가지 형태. 계약행위는 그러면, 자, 이 두 개는요, 의사표시가 두 개 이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같은 거 아니에요. 그죠? 모양이 같아요. 개수로는. 그럼 방향이 달라요. 이거는 의사표시 방향이 이렇게 서로 마주봐요. 이 의사표시 한 개와 이 의사표시 한 개가 서로 마주보면서 서로 대향적이에요. 이렇게 주고받으니까. 그래서 보통 이것을 이러한 형태를 뭐라 그러냐? 이런 형태를 서로 대향적이고 서로 의사표시를 주고받으니까 교환적이다. 이게 표현하겠죠. 그러면 합동행위는 그러면 뭐냐? 합동행위는 의사표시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요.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어떤 일 하냐? 대향적이 아니라 평행적이죠. 의사표시가 같은 방향으로 가니까 손잡고 같이 간다는 거예요. 여러 사람이. 그럼 이거는 뭐냐? 왜 가냐? 하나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거기에 모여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우리는 구심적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먼저 여기에 두 개 이상에 해당되는 계약, 쌍방행위, 합동행위 어떤 게 있는가? 그래요. 계약에는 매매, 교환, 임대차 다 이게 계약이죠. 매매 계약, 교환 계약, 임대차 계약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죠? 또 뭐 위임 계약, 고용 계약 많습니다. 도급 계약 참 많습니다. 뭐 여행 계약, 음? 수강 계약, 어, 뭐 우리 계약은요, 우리 사회에서 대부분이 계약을 통해서 이루어지지 않나요? 그렇죠? 거래 행위가 대부분 다 계약에 이루어지죠. 어, 이렇게. 그런 모습이 뭐예요? 상대방한테 내 의사표시를 하고 상대방이 의사표시해서 주고받아서 그게 일치되니까 그 내용대로 약속한 내용, 이걸 우리는 계약이라 하기도 하고 약정이라 하기도 하고 합의가 됐다 하기도 하죠. 자, 그것이 바로 이런 모습이라는 거죠. 이런 모습. 그럼 합동행위는 어떤 거냐? 여기는 사단법인 설립행위가 여기 들어갑니다. 사단법인은 사람이, 구성원이 여러 사람이 모여가지고 일정한 목적을 실현하기 위해서 단체를 구성하죠. 단체를 구성한 다음에 그 단체가 운영되어가는 규칙을 정해요. 그 규칙을 뭐라고 하냐면 정관이라 그래요. 그 정관을 만든 다음에 그걸 주무관청인 행정부에 가서 허가받은 다음에 그 허가서를 첨부해서 당의 그 사단법인을 설치, 설치할 주된 사무소 소재지 관할 등기소에 가서 사단법인 설립하랍니다 라고 신청하면 등기를 해줘요. 설립등기라 그래요. 설립등기하면 그때 사단법인이라는 단체가 하나 만들어져요. 그때 사단법인 이름도 있고, 그렇죠? 마치 사람이 이름을 정해서 어, 출생신고하듯이 말이죠. 그걸 뭐라 하냐? 그걸 사단법인 설립행위라 그래요. 이게 뭐냐? 합동행위예요. 한 사람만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두 사람 이상이 단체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합동으로 해야 되죠. 그래서 그런 행위를 우리는 합동행위라 한다. 그래서 자, 뭐 이 정도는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서는 여러분 꼭 알아두셔야 될 게 바로 이게 단독행위라는 거예요. 여기 단독행위. 단독행위에 대해서는 좀 상세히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자, 먼저 십사 페이지. 단독행위 의에 보시면 의사표시 한 개에서 만들어지는 법령을 말한다. 그런데 그것은 두 가지 형태가 있죠. 다시 보면 단독행위에는 상대방이 그 의사표시, 하나의 의사표시를 받아줘야 효력이 발생하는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도 있고, 그 하나의 의사표시를 상대방이 받지 않아도, 수령하지 않아도, 상대방한테 도달되지 않아도 그 의사표시 효력이 그대로 발송해, 발, 발송, 효력이 발생하는 거, 효력이 발생해버리는 그러한 단독행위도 있어요. 이것을 뭐라 하냐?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라 그래요.
그럼 여기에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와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의 요 유형은 또 어떤 게 있느냐. 요것도 역시 여러분이 숙지를 좀 해 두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나중에 어, 뒤에 가서 민법의 내용을 공부할 때 어? 취소권 행사 하네? 그러면 취소권 행사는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취소권 행사의 성격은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래요. 의사표시 한 개를 가지고 취소권자가 야, 취소한다 라고 의사표시 하나만 하면 법률행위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취소효과가 상대방한테 발생한다는 거잖아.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요 단독행위는 어디에 들어가냐를 알아야 되죠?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 바로 여기가 동의한다든가 철회한다든가 철회, 상계한다든가 상계, 추인한다든가 추인, 취소권 행사한다 취소, 해지한다든가 해지, 해제한다든가 해제, 또 채권자가 채권 포기한다든가 뭐 채무 면제입니다. 그러니까 채무 면제시켜준다든가 이런 행위는 전부 다 뭐 기타 많겠죠. 이런 것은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입니다. 그 중에서 우리 시험에 잘 나오는 것들이 뭐냐? 철회, 추인, 취소, 해제, 해지. 이것들은 전부 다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로서 의사표시를 한 개로 일방적으로 하면 철회 효과가, 추인의 효과가, 취소 효과가, 해지 효과가, 해제 효과가 생긴다는 거예요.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 즉 상대방이 존재하든 존재하지 않든 그 의사표시가 상대방한테 도달하지 않아도 효력이 발생하는 것, 상대방이 수령을 하지 않아도 효력이 발생하는 게 어떤 거냐? 유언, 유증, 재단법인을 설립자가 설립하는 행위, 이런 것들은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라 그래요. 그래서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가 보다 더 중요합니다. 우리 나중에 공부하기 위해서는. 다만 이제 시험용으로서는 다음 중 법률행위 종류에 관한 설명인데 옳은 것은 또는 성질이 다른 것은 이렇게 해가지고요. 여기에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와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를 섞어 놓고 이것을 구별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시험 문제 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내용을 정리를 해 두셔야 됩니다. 최소한 이거는 좀 암기를 좀 하는 게 좋겠죠. 그래야 빨리 문제 찍을 수 있잖아요. 그죠? 자, 그렇게 부탁드립니다. 이 부분은 아예 머릿속에 집어넣자. 응? 반복해서 외우자. 그죠? 외워. 그래 놓으면 뒤에 가서라도 뭐 취소권 행사한다, 해제권 행사한다 이렇게 하면 바로 이게 나오잖아요. 여기에서 우리 공부했던 이게 보세요. 어, 취소권 행사한다. 어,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네? 그럼 의사표시 한 개를 가지고 하면 되네?
그죠? 또 여기 해지한다든가 해제한다. 해제권 행사한다네? 그럼 해제권 행사하면 계약 상대방한테 해제한다는 의사표시 한 개만 하면 해제가 되는 거네? 이렇게 알 수 있게 되죠. 자, 이렇게요. 아, 이렇게 알아둔다. 알아둔다. 그 다음에 단독행위에 또 알아둬야 될 게 뭐냐면 이 단독행위에는 특색이 있습니다. 특징이 있어요. 여기에 이 단독행위에는 특, 특별한 성질이 있어요. 단독행위의 성질이 있다. 뭘까? 여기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